네, 여기는 베트남 나트랑의 호스텔입니다. 오늘은 여기보다 열다섯 배 비싼 호텔에 갈 겁니다. I'd like check out. Thank you. Bye bye. 열다섯 배 비싼 호텔 너무 기대된다. <laughs> 지금 호텔 체크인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카페 가서 커피나 한잔하고. 아, breakfast combo? 되게 푸짐하게 나오네. 약간 토마토 소스 같고 햄류, 다진 고기도 들어있고 소세지부터 토마토 스파게티. 아, 진짜 맨날 호스텔 도미토리에 자다가 호텔 얼마만이냐 이거. <laughs> 사진으로는 되게 괜찮았는데 저 바깥 view가 어떨지. <laughs> 이거지. 쪽도 창문이 뭐야, 어떻게 여는 거야? 아니, 커튼도 못 열어. <laughs> 촌놈 티내네. 아, 미쳤다. view가 다 했다 그냥. 아, 진짜. 여기가 일 박에 얼마냐면, 하, 정신을 못 차리겠네. <laughs> 아, 화장실도 어제 잤던 제 도미토리보다 넓죠. 제 침대 두 개 들어갈 사이즈. 아주 좋아요. 아, 여기가 일 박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제 잤던 데가 삼천 원이고 열다섯 배. 엄청 막 오성급 이런 데는 아니지만 이 view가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 호텔에서 이런 sunbed도 다 주기 때문에 저기 밑에 누워가지고 뒹굴뒹굴하고 그러면 돼. 최고야. 네, 그리고 여기 루프탑 수영장이 있는데 짜잔. 아, 기가 막힌다. 아, 수영장에 뭐가 필요해. 바로 앞에 바다인데. 호텔이 저기거든요. 호텔 안에 있는 것도 너무 좋은데 또 근질근질 하더라고. 저기 앞에 무슨 곶, 혼총곶인가? 바위가 있더라고요. 저기까지 뛰어갔다 올 계획입니다. 아, 오랜만에 뛰니까 좋구만. 아, 여기는 비치 발리볼을 하시네. 야, 뭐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아, 여기는 못 가나 보다. 돌아가야겠다. 저기까지 돌아가기 너무 먼데? 넘어갑시다 이거. 후!
뭐야, 입장료가 있네? 입장료 삼만 동. 안 가지. 아, 여기만 와도 좋다, view가. 이 바다에 한번 들어갔다 갈까 했는데 전 이상하게 바다 들어가는 것보다 바다 옆으로 달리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아, 아니 호텔이 너무 좋으니까 나가고 싶지가 않네. <laughs> 좀 시켜 먹어야겠어. 그래, 이게 좋겠다. 까만. 짜잔. 이게 껌승이라고 베트남 남부에서 많이 먹는 건데 그냥 딱 갈비에다가 밥이에요. 갈비밥. 근데 좀 특이한 거는 이 밥이 일반 밥이 아니고 도정 과정에서 깨진 쌀을 일부러 쓴대요. 근데 이 깨진 쌀만의 맛이 있어. 음, 밥인데 반으로 갈라져 있어서 양념이 더 잘 배는 느낌? 아, 이 view에서는 솔직히 근데 뭘 먹어도 맛있어. 이 고기랑 이런 야채들 들어있어서 같이 먹는 거고, 먹다가 허전하면 요 칠리 소스 넣어서 먹고. 음. 아, 너무 좋은 호캉스였다. 계속 머무르기에는 너무 비싸서 싼 호텔로 옮깁니다. 구천 원짜리. 구천 원짜리 호텔 여기구나. <laughs> 골목 깊숙이.
Two years.
Thank you.
Yeah.
어제 ocean view 좋았다. 짜라잔. 어, 뭐야? 뭐야, 생각보다 좋은데? <laughs> 구천 원인데 깨끗합니다. 냄새도 쾌쾌하지 않고. 어, 나름 이 골목 view. 아니, 사진보다 더 좋은데? 화장실은 키를 꽂아야 되구나. 어, 화장실도 깨끗하고. 어, 침구도 음. 어, 냄새도 안 나고. 솔직히 이렇게 싼 데 오면 좀 침구가 의심될 때가 있는데 괜찮네요. 아주 만족. 근데 여기 나트랑이 이상하게 러시아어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러시아 사람들도 많이 보이고. 좀 찾아보니까 나트랑을 방문하는 외국인 비중의 절반 이상이 러시아라고 합니다. 심지어 러시아에서 오는 직항편도 없는데 러시아 사람들이 방문하고 삼십 퍼센트가 중국인, 나머지가 한국인을 비롯한 다른 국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코로나 이전의 수치고 지금은 뭐 한국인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그런 자료도 있더라고요. 러시아 음식점도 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점심으로 러시아 음식 한번 먹어보려고요. 어, 베트남에서 러시아 음식을 먹을 줄이야. <laughs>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데. Xin chào. One people. 완전 러시아네. <laughs> 낯설다. <laughs> 야, 뭐 먹어야 되나? 심지어 여기는 영어도 없어요. 베트남어, 러시아어 끝. 가장 처음 있는 메뉴가 무난하지 않을까? <laughs> 요거 하나랑 이 스프 하나랑 and one of this. How, how long does it take?
Twenty minutes.
twenty minutes. Ah, okay.
You have soup first.
Yes. And one Coke. Coke, please. Yes. 엄청 얇은 잔을 주시네. Ah, thank you. And this is the sauce? Ah, inside? Ah, I mix with. Ah, okay. Thank you. 이 스프가 뭔지 모르겠는데 스프 먼저 나왔어요. 약간 요거트 냄새가 나냐 왜? 안에 내용물은 뭐 계란 으깬 거, 호박이랑 뭐 이런저런 야채들 들어있고 특이하게 요 소스를 여기 넣어서 섞어 먹으라고 하네요. 그리고 빵을 찍어 먹을 수 있고. 이 소스가 뭐지 이게? 그냥 요거트인데? 그릭 요거트 이런 맛인데? 스프는 어떨지. 어? 어 뭐야? 차가워. 뭐야 이거? 왜 차갑냐 스프가? 오이 맛이 나는 차가운 요구르트? 아, 이거 좀 섞으면 나을라나? 와, 그 감자 샐러드 있죠. 감자 으깬 거, 뭐 오이, 옥수수 넣고 그 맛인데, 어 뭐야? 고기도 들어있어. 소고기. 뭔가 감자 샐러드인데 물을 엄청 많이 타서 돈 받고 이거를 판다고? 빵 찍어 먹으면 좀 나을라나? 아, 이거 뭐지 이게? 대체 이거 무슨 맛으로 먹는 거지? 아, thank you. 야, 이건 무조건 맛있지 뭐. 비주얼 미쳤다. 고기 사이즈 봐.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좀 과장 못해서 주먹만한 고기 덩어리. 닭고기인 것 같고, 그리고 으깬 감자인가? 이게 뭘까?
음, 으깬 감자. 으깬 감자랑 요런 뭐 샐러드 이렇게 같이 나오네요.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음, 음, 엄청 잘 구운 오븐 치킨. 감자까지 딱 한 입. 음, 샐러드에 통마늘이 들어있어요. <laughs> 음, 피클. 맛있어. 이 소스는 색깔은 약간 고추장과 케찹 그 사이 어딘데? 우리가 아는 칠리 소스에 물 조금 탄 맛. 러시아 음식이 뭐 제가 이 두 개밖에 안 먹어봤지만 소스도 그렇고 저 스프도 그렇고 뭔가 물 탄 맛이 나네요. 밍숭맹숭. 이 집이 못하는 건가? 고기가 너무 커서 칼로 썰어 먹어야 돼. 이거만 다 먹어도 거의 치킨 반 마리 이상은 먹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고기 사이사이에 이런 구운 야채들이 쫙 있는데 이거까지 먹으면 뭐 배 엄청 부르겠는데? 음! 아, 야채 맛있어. 우리나라에 팔았으면 한 만 오천 원 받아도 괜찮을 것 같은 맛? 베트남 여행 오면 베트남 음식만 계속 먹기 조금 물릴 때가 있는데 뭐 그럴 때 한식 먹는 것도 좋지만 우리나라에서 맛보기 힘든 러시아 음식 문화를 얕게나마 체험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진짜 어, 카페 된다? 예. 여기 사실 나트랑 중심가를 걸어 다니면 저기 한글도 엄청 많이 보이고 한국인들도 정말 많이 보이거든요. 네, 방금 어떤 한국인 커플이 여기 길 건너는데 오토바이가 많이 오니까 뛰어서 건너시더라고요. 근데 베트남에서 횡단보도에서 절대 뛰면 안 됩니다. 천천히 걸어서 가면 운전자들이 알아서 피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절대 뛰면 안 돼요. 그냥 쭉 걸어가면 알아서 비켜갑니다. 네, 눈치 잘 봐가면서 그냥 천천히 걸어가면 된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진짜 신기해. 베트남에 오토바이가 이렇게 많고 차가 많은데 사고 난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진짜 uh, I wanna buy the ticket to the Ho Chi Minh.
Morning or evening?
Morning and seat ten A M Soft seat is cheapest one, right?
Morning. ten, ten A M. Soft seat.
Yeah.
Yeah. three hundred forty-three thousand.
Okay.
호치민으로 갑니다. 호치민에 가는 이유는 호치민을 뭐 오래 여행하려고 가는 건 아니고 스리랑카 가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호치민에 갑니다. 스리랑카를 서쪽에서 동쪽까지 걸어서 횡단할 계획입니다. 잘할 수 있겠지? <laughs> 그래서 다음 영상은 호치민 여행 영상이 될 것 같고 그 다음 영상은 스리랑카 걸어서 횡단 영상이 될 것 같네요. 네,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